오른쪽 그림에서 소수가 있는 칸을 빈틈없이 색칠할 때 나타나는 숫자를 말하여라. 자, 소수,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수 한번 지워보자. 5, 소수, 2, 11. 39는 안 된다. 3의 배수, 33 안 되고, 53, 37, 23, 31, 41, 19, 17, 13 하여서 나타나는 숫자가 3이겠구나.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27은 소수이다? 아니지. 합성수지. 거짓이고 5의 배수 중 소수는 5뿐이다. 그지? 참이고 모든 합성수는 짝수이다? 아니, 9 같은 거 9, 1, 3, 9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이거든. 그래서 아니고 모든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홀수이다. 모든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몇 개? 2개. 2개인데 약수의 개수가 홀수 아니 2개의 짝수거든? 아니고 옳은 것은 니은 뿐이네. 다음 수를 거듭제곱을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자, 곱하기를 우리는 생략하여서 거듭제곱으로 나타낸다. 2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2의 4제곱 곱하기 5의 2제곱. 3이 하나, 둘, 세 번. 3이 3제곱 곱하기 5가 2제곱. 7이 3제곱. 자, 3번은 3의 2제곱이 3번이더라 해서 3의 2제곱의 3제곱이다. 그지? 우리는 거듭제곱을 사용하여 나타내는 걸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가끔 3의 3제곱, 2의 2제곱, 아니 2의 3제곱 이렇게 나타내는 친구들도 있는데 결과는 같아. 근데 지금은 그냥 표현을 똑같이 3분의 2라는 것을 3번 곱하였더라 해서 이렇게 나타내면 돼. 자, 그리고 얘는 5분의 1 곱하기 얼마? 2분의 3이 두 번씩 곱하여졌더라 해서 요렇게. 다음 중 90과 소인수가 같은 것. 소인수가 뭐지? 소인수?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쓰인 소수야. 그지? 그러면 90을 소인수 분해 한번 해보자. 90, 3, 30, 3, 10, 2, 5 했더니 소인수 분해가 2 곱하기 3의 2제곱 곱하기 5로 됐어. 그러면 이때 쓰인 소수가 누구? 2와 3과 5더라. 그러면 얘와 같은 것을 고르면 되겠다. 그지? 자, 20은 얼마? 2의 2제곱 곱하기 5니까 2와 5야. 아니고 3 곱하기 11이라서 3이랑 11 얘도 아니고 6, 7에 40이잖아?
2, 3, 7 해서 2와 3과 7. 아니야. 120은 어떻게 되지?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까? 120, 2, 60, 2, 30, 30, 2, 5 했더니 2의 3제곱 3 곱하기 5여서 얘가 맞다, 그지? 자, 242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어디에 할까? 자, 242, 1, 2, 1. 121 나왔네. 121이 누구였지? 11 곱하기 11이었다, 그지? 2 곱하기 11의 제곱이라서 2와 11. 답은 4번. 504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런 꼴이 될 때 A, B, C에 대하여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소인수 분해하면이라고 했으니까 소인수 분해해야지. 504, 2, 4, 2, 5, 10, 1은 2, 1, 2, 1, 2, 6, 2, 63, 3, 21, 3, 7 이다, 그지? 그래서 모양을 맞춰서 써보면 2의 3제곱, 3의 2제곱, 7인 거로 봐서 A가 3, B가 2, C가 7 하여서 모두 다 더하면 값은 12. 80에 가능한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 곱해야 하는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여라. 자, 어떤 수에, 자, 80이라는 수에 어떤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하여서 제곱수가 되게 하려고 한다. 그지? 그러면 이 제곱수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우리 개념에서 봤는데, 제곱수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10의 제곱, 11의 제곱, 뭔가 두 번 곱해진 수를 쉽게 제곱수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근데 그런 수들의 특징이 있어. 제곱수란 특징이 각 소인수들의 지수가, 소인수의 지수가 모두 뭐? 짝수라는 특징이 있어. 짝수라는 특징. 그러면 소인수의 지수를 바라보려면 우리는 80을 소인수 분해부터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지? 자, 80을 소인수 분해한다. 했더니 2의 4제곱 곱하기 5야. 여기에 뭔가를 곱해서 제곱수를 만들어야 돼. 아, 4는 짝수야. 소인수가 2와 5인데 2의 소인수 지수는 4야. 짝수가 되어 있는데 5의 지수가 아무것도 없는 건 1이잖아? 1은 홀수야. 누가? A가 지금 이 5를 도와줘야 되겠다. 그지? 어떻게? 한 번 더 곱하여서. 그러면 5 곱하기 5는 5의 2제곱처럼 짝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누구? 5더라. 그래서 80에 곱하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지 어떻게 생각하면 돼? 자, 2의 4제곱 곱하기 5의 2제곱이 됐다는 얘기는 2가 4번, 5가 2번이야. 그래서 똑같은 꼴 두 번으로 쪼개어서 써본다면 2가 2번, 5가 1번씩, 2가 2번, 5가 1번씩 이렇게 반반 쪼개면 된다. 그치? 그래서 2, 4, 4, 5, 20의 제곱수, 어떤 자연수? 20의 제곱이 되겠더라. 다음 중 2의 3제곱 곱하기 3의 2제곱의 약수가 아닌 것은, 자, 쉽게 생각하면 이 거듭제곱꼴로 소인수 분해꼴로 이렇게 나타내어진 약수는 이 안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예를 들어서 보면은, 자, 12의 약수가 우리 누구지? 1, 2, 3, 4, 6, 12잖아? 근데 얘를 소인수 분해꼴로 보면은 2의 2제곱 곱하기 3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 눈에 보이진 않지만 모든 수의 약수 1은 들어간다. 그지? 자, 2가 두 번 있다라는 거는 2가 한 번이 나올 수가 있어. 그리고 3이 있네. 그리고 2가 두 번 여기 있네. 그리고 2 한 번, 3 한 번 하여서 6. 그리고 전체인 12 하여서 뭐라고? 여기 안에서 나올 수 있는 수들. 3이 두 개니까 3 한 번 나올 수 있다. 2가 세 번, 3이 두 번이니까 한 번씩 나올 수 있고, 또 2 한 번, 3의 2제곱도 나올 수가 있어. 그리고 2 두 번, 3의 두 번 또 나올 수 있겠고, 자, 3이 두 번밖에 없는데 3이 세 번이 여기서 나올 수가 있어. 뽑아지지가 않아. 그래서 약수가 될 수 없는 건 5번. 다음 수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개수 어떻게 구했지? 약수의 개수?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그 소인수의 지수에 1을 더하면 된다. 그지? 자, 56이라는 건 7, 8에 56이니까 2의 3제곱 곱하기 7이야. 그러면 4, 2, 4 곱하기 2 하여서 8개. 자, 88은 얼마지? 8 곱하기 11이니까 2의 3제곱 곱하기 11이야. 그래서 4 곱하기 2 하여서 마찬가지 8개. 자, 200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어떻게 될까?
했더니 2의 3제곱, 5의 2제곱. 그래서 4, 3, 12개. 자, 360도 소인수 분해를 해보자. 180, 2, 90, 2, 45, 35, 3, 5 했더니 2의 3제곱 곱하기 3의 2제곱 곱하기 5 하여서 각각의 소인수의 지수에 1을 더한다. 곱하기 3 곱하기 2 했더니 4, 32, 24개. 3의 2제곱 곱하기 5의 뭐라고 읽어야 되지? 5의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12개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자연수를 구하여라. 약수의 개수 모든 지수의 모든 소인수의 지수에 1을 더하면 된다. 그치? 그런데 얘는 지금 소인수 밑이 3과 5로 달라. 그러면 2에 1을 더하면 3. 그리고 네모에도 1을 더하여서 곱한 게 12. 이게 약수의 개수야. 그러면 3 곱하기 4가 12잖아. 네모 더하기 1이 4이니까 네모는 얼마? 3.